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대표 김도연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도화역 인근으로 와 있는데요. 도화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요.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초등학교도 가깝고, 그 다음에 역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고 거의 신축급이에요. 역세권 빌라 찾으시는 분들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2011년식이고요. 전용은 17.4평. 방 3개, 화장실 2개예요. 주방거실 분리되어 있고요. 1층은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구조도 좋고 채광도 좋고 주차장도 있고 역도 가깝고 너무너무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빨리 서두르셔서 <laughs> 보러 오세요. 5층 중에 2층이고, 그리고 또 어린아이들이 아기가 있는 집 있죠. 막 집에서 막 쿵쾅쿵쾅 뛰는 어린아이들 있는 집도 좋아요. 밑에가 주차장이기 때문에 마음껏 밤새도록 뛰어도 뭐라고 그럴 사람 없어요. <laughs> 네, 그런 빌라고요. 일단 빌라 소개에 앞서 저 먼저 소개를 할게요. 저는 2001년도 공인중개사 12회를 합격해서 인천 빌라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박사공인중개사 대표 김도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일반 중개보조원이 아닌 공인중개사로서 책임을 다하는 그런 업무를 충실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네이버 밴드도 운영을 해요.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6년가량 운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보고 계시고 또 집도 사시고 또 새로운 분이 또 들어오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남동구, 미추홀구, 부평구 이런 식으로 구별로 다 나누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도화역 인근, 어디 초등학교 인근이 아닌 주소를 꼭 찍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와 보시면은 정확한 위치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진을 쫌쫌이 다 찍어놨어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잖아요. 저게 스위치야, 콘센트야, 저게 뭐 있는 거지? 이럴 수도 있는데 사진을 쭉쭉 늘려서 보시면은 굉장히 자세히 보실 수 있게끔 사진을 올려놨고요. 상세 설명도 또한 올려놨으니까 또 보시다가 또 까먹을 수도 있고 <laughs> 그러면은 다시 한번 잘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설명이 길었죠. 예, 지금부터 도화동 2011년식 빌라를 소개할게요.
현관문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이 우산꽂이부터 이렇게 신발장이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중문도 있어요. 네, 중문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여기가 작은 방, 여기가 거실, 바로 옆에가 여기 중간방, 그 다음에 그 옆에가 안방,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 여기가 화장실. 이렇게 중문 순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방 사이즈나 채광 같은 거는 이렇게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은 작은 방이에요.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예요. 278에 이쪽에 278에 250. 네, 그 정도 사이즈로 아이들 방으로 적합하겠고요. 아이고, 제가 지금 손에 들은 게 많아서 뭐냐. 채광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넥상까지 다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거실. 거실 폭이 상당히 크네. 요쪽하고 요쪽 사이즈는 똑같이 3m 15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양쪽엔 똑같이 3m 15인데 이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이 3m 75예요. 네, 폭이 3m 75면 거의 4m 가까이 되는 거니까 4인용 소파 놓고 이쪽으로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겠죠. 네, 이 폭이 구조가 전용 17.4평 치고는 정말 잘 나왔어요. 네, 제가 다 마음에 드네요. <laughs> 어르신분들 아니면 아이가 어린 분들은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그리고 바로 옆에 중간방. 중간방도 그렇게 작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m 78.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m 84. 보시다시피 방방마다 다 넥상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2층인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이렇게 단층 주택이 있어서 네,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죠. 이렇게 넥상 화천 올려놓을 수 있게 좀 해놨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이 안방. 안방도 여기가 11자 나와요. 3m 40. 3m 40 나오고 이쪽으로 10자 반. 3m 15. 네. 이쪽도 채광은 나쁘지 않아요. 이쪽도 열면은 이렇게 동강 거리가 있어갖고 네, 햇빛이 다 들어오고 있어요. 2층이라도 어둡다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안방이 화장실이에요.
2011년식이니까 그때 다 된 건데 입주 청소까지 다 끝내나 봐요. 너무 깨끗해요. 창문도 이렇게 달려있고 세면대도 그렇고 변기도 그렇고 안방 화장실도 쪼목쪼목 있을 건 다 있네요. <laughs> 그렇게 작지 않단 소리예요. 수납장 있고. 네. 안방 저희 집만한 것 같아요. 저도 크기가. 네. 이렇게 안방 화장실을 보셨고요. 나가시면 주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장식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뭐 예쁜 그릇 찬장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장식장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가 주방. 싱크대는 밤색? 옅은 밤색? 네, 지금 보기에는 이렇게 검정으로 보이는데 짙은 밤색 투톤으로 기역자 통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냉장고 짜리고요. 싱크대 크기는 2m 20에 2m 65예요. 그러니까 기역자지만 엄청 크기 때문에 이 정도 평소엔 주방이 이 정도 돼야 될 거예요. 여기다가 조리대 같은 건 물론 당연히 넓어야 되겠지만은 정수기, 밥솥, 렌지 따위 그런 것까지 다 올려놓으려면 엄청 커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다가 다 2009년식 그대로인데 너무너무 깔끔해요. 바로 그냥 쓰셔도 돼요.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세탁실. 세탁실인데 폭이 1m 70이에요. 양쪽 다. 정사각형이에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 정사각형으로 1m 70이니까 세탁기 놓고 세탁기 여기는 여기 지금 수도꼭지가 여기 있고요. 아, 여기도 있네. 온수, 냉수. 그 다음에 여기가 전기 스위치. 아, 여기다 세탁기 호스 꺼놓은 데인가 봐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배수구가 따로 있고 창문도 달려 있고. 보일러는 2011년식이에요. 2011년 3월 19일 11년식이잖아요. 여기가. 여기는 화장실 창문이에요. 화장실 창문. 그래서 전체적으로 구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럼 제가 불 끄고 나가서 밖에 건물도 궁금하시죠? 제가 건물도 아쭈 2층이라도 엄청 크네요. 이렇게 바로 2층입니다. 잠겼죠? 이렇게 1층이 5층 중에 2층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문을 열고 나가면 다 주차장이에요. 1층 이렇게.
전체가 다 이렇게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이고 건물은 이렇게. 지금 올라가서 좌측이었으니까 요거네요. 요거. 지금 그러니까는 여기 1층, 2층, 3층, 4층, 5층이니까 요거네. 여기 지금 비어있죠? 네. 여기 2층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건물이 저기기 때문에 코너기 때문에 어둡지가 않아요. 채광도 잘 들어오고 어르신들 올라다니기 힘드시잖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신축급 도화동 빌라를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여기는 도화역 인근이에요. <laughs> 참고하시고요. 도화초등학교도 가까우니까 어린아이 있으신 분들도 좋아요. 네. 지금까지 도화동 9억 빌라 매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